안녕하세요. 공간산책입니다. 오늘은 서울 지하철 오 호선 신금호역 이 번 출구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번 출구에서 나와 직진해서 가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진 것 같은데요. 구월 말까지 그렇게 덥다가 이제서야 조금 밖에 다니기 좋은 날씨인가 싶더니 이번 주 들어서면서부터는 공기가 제법 차가워진 느낌입니다. 어릴 때 학교에서 우리나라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라고 배웠던 것 같은데 지금은 봄, 여름, 가을, 그리고 겨울 인 듯한 느낌이 드는 건 저만의 착각이 아닌 것 같은데요. 조금 찾아보니 지구온난화로 인해 기후변화가 생겨 그에 따라 지구 전체의 기온이 상승하면서 봄, 가을이 실제로 짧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환경오염 때문에 지구온난화인 거 모르는 사람도 있나요? 오랜만에 영상 올리더니 처음부터 너무 진지한 거 아니에요? 빨리 산책이나 시작했으면 좋겠네.
아, 제가 요즘 현생이 너무 바빠서 영상을 자주 못 올렸었는데요. 그래서 요새 올리는 영상마다 조회수도 저는 조회수에 연연하는 유튜버가 아닙니다. 단지 여러분들께 좋은 산책 코스를 소개해드리고 소통하는 걸 좋아하는 유튜버 공간산책 아니겠습니까? 하하. 산책하기 가장 좋은 계절이 짧아지고 있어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도 아쉬움이 크실 것 같은데요. 날씨가 더 추워지기 전에 저와 함께 부지런히 산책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신금호 파크자이 아파트를 지나쳐 계속해서 길을 따라 걷다가 아파트의 끝까지 와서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아직 오늘 산책 코스에 도착하지도 않았는데 오르막이라고 바로 뒤로 가기 버튼 누르시는 분들, 제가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늘의 산책 코스는 지금 보시는 오르막과는 달리 굉장히 편안하게 숲길을 거닐 수 있는 코스이니 이 구간만 힘내서 올라가시면 좋겠습니다. 조금만 올라가면 앞쪽에 동산초등학교가 보이고 동산초등학교에서 멀지 않은 곳에 화장실도 있으니 산책 전에 들렀다 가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르막을 약 오 분 정도 올라오면 앞쪽에 마을버스 정류장을 보실 수 있는데요. 오르막이 힘드신 분들께서는 서울 지하철 삼 호선 약수역이나 금호역에서 성동 공오 번 마을버스를 타고 종점인 응봉근린공원 금오산 정류장에서 하차하시면 되니 이 점 산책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을버스 정류장에서 조금만 더 앞으로 걸어가면 오늘 산책 코스의 입구를 만나실 수 있는데요. 오늘 제가 산책할 곳은 남산 자락 숲길입니다. 그럼 이제 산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남산 자락 숲길은 올해 사월에 개장된 신상 산책 코스 중 하나인데요. 개장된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중구민들이 뽑은 올해 가장 잘한 정책으로 꼽혔을 만큼 중구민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께 사랑받고 있는 산책 코스입니다. 사실 남산 자락 숲길은 서울 중구 가장 동쪽에 위치한 무학봉에서부터 국립극장까지 총 오 점 일사 킬로미터의 길이로 이어지는 숲길인데요. 하지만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코스는 앞쪽의 무학봉 구간은 제외하고 응봉 근린공원부터 시작되는 코스이니 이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산책을 시작한 지 오 분도 채 되지 않았는데 앞이 탁 트인 공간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규모는 작지만 저 멀리 남산타워와 신라호텔, 그리고 약수동 일대가 한눈에 들어오는 멋진 전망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전망대를 뒤로하고 다시 길을 따라 걷겠습니다. 오랜만에 주말에 산책을 해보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남산 자락숲길을 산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정말 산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다는 걸 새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조금 걷다 보면 갈림길을 만날 수 있는데요. 빨리 가는 길도 있지만 저는 오늘 바쁜 일이 없기 때문에 천천히 가는 길로 가려고 합니다. 빨리 가는 코스나 천천히 가는 코스나 두 코스 모두 크게 차이가 없으니 마음에 드는 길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신상숲길이라 그런지 길이 깔끔해서 산책하기 너무 편하더라고요. 괜히 중구민들이 제일 잘한 정책으로 꼽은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저도 중구민인데 언제 그런 투표를 했었던가요? 저 투표 안 했는데. 나무 사이로 쏟아지는 햇살을 맞으며 예쁜 숲길을 지나 계속해서 남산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혹시라도 갈림길에서 헷갈리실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바닥을 보시면 이렇게 곳곳에 초록색 화살표가 친절하게 방향을 안내해주고 있으니 초행길이신 분들도 쉽게 산책하실 수 있으시리라 생각됩니다. 길을 걷다 보면 금오산 유아숲 체험원이 나오고 맞은편에 화장실도 있으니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라며 이번에도 바닥에 초록색 화살표를 따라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맨발로 걷기 좋은 황토길이 나오는데요. 저도 맨발 걷기를 하려고 했지만 오늘 조금 바빠서.
아니, 조금 전에 오늘 바쁜 일 없다고 하지 않았나요?
<clears throat> 황토길에는 세족장도 있으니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찬물만 나온다는 거 다들 아시죠? 황토길을 지나쳐 다시 길을 따라 걷다 보면 또다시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아까 꼴뚜기들 말처럼 저는 오늘 바쁜 일정이 없기 때문에 천천히 가는 길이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편안한 데크길과 함께 또 흙길을 걷다 보면 왼쪽으로 빠지는 데크길이 다시 나오는데요. 데크길을 따라 걷다 보면 작은 휴식 공간이 나오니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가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곳 쉼터에서 물 한잔 마시고 잠시 쉬다가 다시 출발했습니다. 다시 숲길을 걸으며 계속 가다 보면 갑자기 산책 코스가 끝난 것만 같은 풍경이 펼쳐지는데요. 하지만 당황하지 마시고 도로를 따라 조금만 올라가면 다시 바로 왼쪽에 숲길로 이어지는 길이 나오니 표지판을 따라 계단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계단은 굉장히 짧으니 힘들지 않게 오르실 수 있는데요. 아직은 초록의 풍경을 머금은 숲이 반겨주고 있으니 천천히 걸으시며 눈에 마음껏 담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단을 다 올라와서 계속해서 길을 따라 가겠습니다. 표지판을 따라 남산 쪽으로 향하다 보면 이번에도 두 갈래 길을 만나실 수 있는데 오른쪽으로 가면 계속해서 남산 자락숲길을 산책할 수 있지만 직진해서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매봉산 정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요. 십 분도 채 안 걸리는 높이이니 저는 오늘 정상을 한번 찍고 가겠습니다. 쉽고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뒷동산 정도의 매봉산이지만 매봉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예술이거든요. 계단을 따라 조금만 올라가면 앞쪽에 매봉산 팔각정을 보실 수 있는데요. 팔각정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서울시 선정 우수 조망 명소로도 유명한 곳인데요. 아, 오늘은 앞이 잘 보이지 않네요. 이 조망을 보려고 정상까지 올라온 거였는데 아쉬운 마음을 안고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날씨 좋은 날 오셔서 멋진 조망 보시고 가셨으면 좋겠네요. 아까 올라왔던 곳으로 다시 내려가다가 올라왔던 방향인 오른쪽으로 내려가도 되지만 이번에는 왼쪽 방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올라왔던 길로 똑같이 내려가면 재미없잖아요. 계단을 따라 내려가서 배드민턴장을 지나고 계속 길을 따라 내려가겠습니다. 조금만 내려오면 바로 오른쪽에 빠지는 길이 나오는데요. 이곳에서 응봉친화 숲길 가는 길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남산 자락 숲길이 예전에는 응봉친화 숲길이라는 이름이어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요. 안내판은 아직 업데이트가 되지 않은 것 같네요. 혹시라도 서울 중구청 관리자분께서 제 영상 보고 계시다면 저희 구독자님들이 헷갈리시지 않도록 빠른 조치 부탁드립니다. 아시죠? 저도 중구민입니다. 하하. 계단을 따라 다 내려오면 다시 남산 자락 숲길과 만나게 되는데요. 여기서 남산 방향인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쪽부터는 길게 늘어선 데크길로 더욱 편하게 산책을 이어나가실 수 있는데요. 날씨가 추워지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낮에는 산책하기 좋은 온도이니 답답하게 집안에만 계시지 마시고 가족, 친구분들과 남산 자락 숲길에 오셔서 남산 자락의 풍경들을 눈에 담으시며 즐거운 산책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데크길을 따라 걷다 보면 다시 안내판이 나오는데요. 계속해서 남산 방향으로 직진하시면 됩니다. 이쪽 구간에서는 더욱더 우거진 숲을 만나실 수 있는데요. 남산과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는 느낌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계속 도심 산책만 했었는데 이렇게 오랜만에 숲속 산책을 하니 저도 너무 좋더라고요.
이런 숲속 하늘뷰도 오랜만이죠. 이제 겨울이 오면 이런 풍경도 보기 힘들어질 테니 이번 주말에 남산 자락숲길에 꼭 오셔서 올해 마지막 푸르른 녹음을 만끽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길을 따라 걷다가 다시 갈림길이 나오면 이번에도 남산 방향으로 계속해서 직진하겠습니다. 데크길이 끝나면 게이트가 나오는데요. 게이트를 통과해서 서울숲 남산길, 남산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사실 남산 자락숲길이 개장된 사월에 저도 미리 방문했었는데요. 그때 소개해드리지 않고 시월 말에 영상을 다시 찍은 이유는 남산 자락숲길의 마지막 구간이 시월에 완공된다고 하여 이때 온 것이었는데 공사기간이 십이월 말까지로 연장되었더라고요. 전 구간 개장된 남산 자락숲길을 구독자님들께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쉽게 되었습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온전한 남산 자락숲길을 산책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내년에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완공된 후 다녀오신 분들께서는 댓글로 완공되었다고 저한테도 좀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하트도 눌러드리고 따봉도 눌러드리고 알려주셔서 감사하다는 댓글도 남겨드리겠습니다. 안내판이 나오면 팔각정 성곽마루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니 올해 말에는 꼭 완공되겠네요. 다시 안내판이 나오면 서울 성곽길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작은 오솔길을 지나 천천히 걸어가다 보면 길이 끝나가면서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여기서 왼쪽 방향으로 가시면 국립극장과 남산 방면으로 가실 수 있지만 저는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풍경 왠지 낯익지 않으신가요? 나야, 성곽길. 맞습니다. 국립극장 방면으로 가지 않고 오른쪽으로 오면 지난 봄에 다녀왔던 다산 성곽길과 이어지게 되는데요. 이처럼 제가 추천드리는 산책 코스를 걸으시며 숲길과 함께 성곽길까지 걸으시는 꽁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마당 쓸고 엽전 성곽길을 따라 걸으시면서 고즈넉한 풍경도 보시고 또 이제부터는 내리막만 나오니 가벼운 발걸음으로 천천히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성곽 아래로 펼쳐진 다산동 일대와 저 멀리 제가 걸어온 남산 자락숲길의 능선이 보이네요. 봄의 성곽길도 무척이나 좋았는데 가을의 성곽길도 그에 못지않게 운치가 있었습니다. 감도 주렁주렁 달렸더라고요. 혹시라도 봄의 성곽길 모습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공간산책의 이전 영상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즈넉한 분위기의 성곽길을 따라 계속해서 걸어가다 보면 저 멀리 장충체육관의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 말은 오늘의 산책이 끝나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서울 지하철 오 호선 신금호역에서 출발하여 녹음이 우거진 남산 자락숲길을 편하게 걷다가 다산 성곽길을 거쳐 내려오는 코스를 산책해 보았는데요. 오늘 산책 총 거리는 약 사 점 오 킬로미터이며 시간은 두 시간 정도 소요되었으니 산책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계단을 따라 내려간 후 장충체육관 방향으로 계속 걸어가면 서울 지하철 삼 호선 동대입구역 오 번 출구에 도착하게 됩니다. 다음에도 좋은 산책 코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